무쇠 제품을 쓰다 보면 무쇠가 증식을 한다더니 그 말이 맞았다.
우와, 묵직해. 아, 예뻐.
집구석에 이미 걸음걸음마다 무쇠팬이 있는데 나는 이렇게 또 무쇠팬을 들이고 있다.
아, 너무 예쁘다. 마음에 쏙 들어. 와, 이 정도면 깊이가 있어서 전골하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 아, 나 여기 움푹 파여 있을 줄 알았거든? 근데 너무 판판하고 이렇게 돼 있어서 물 같은 거 고이거나 그러지 않겠어? 그냥 예열만 잘해달래.
일전에 무쇠팬 시즈닝하는 영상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 영상에 가장 많은 댓글이 고생스러워서 못 쓰겠다는 의견과 무쇠 제품에는 세제를 쓰면 안 된다는 거였다. 그래서 이번에는 시즈닝을 안 해도 되고 세제를 사용해서 설거지를 해도 되는 제품을 들였다. 일단 설거지부터 해놓고 내일 써보기로 했다. 평화로운 주말 아침, 오늘도 우리 집 앞에는 공사가 한창이다. 3년간 우리 집 주변에는 13채의 빌딩이 새로 들어섰는데 그중 14채의 빌딩이 바로 집 앞에 들어서고 있다. 이제는 공사장 소음도 익숙해져서 막 모닝콜 같고 그렇다. 얼른 무쇠솥이나 써봐야지. 부엌에 들어서는 순간 기분이 좋아진다.
우리 집 선반이랑 무쇠가 잘 어울려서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너무 심하게 예쁘지 않나? 궁둥이가 퉁실퉁실하고 뚜껑에 손잡이가 볼록 솟은 게 너무 귀엽다. 하지만 일단 무쇠팬부터. 무쇠팬에는 계란 후라이죠. 시즈닝 없이 바로 가봅니다. 어우야. 지리고요. 오지네요. 이왕 팬에 기름을 묻힌 김에 무나물을 볶아볼까 한다. 무쇠솥이 생겼는데 밥도 해봐야지. 쌀 3컵에 물 3컵, 전문용어론 1대1. 중불에 솥을 올리고 팬에 들기름을 잘잘 부어준다. 밥이 끓으면 완두콩도 넣어주고 다 볶아진 무에는 육수도 부어주고 마늘, 그리고 들깨 파우더를 uno, dos, tres, cuatro, cinco. 하여간 많이 많이 때려박아서 졸여주다가 대파 후루룩 툭툭 뿌려주면 오늘의 냉파 요리 무나물 볶음이 다 됐다.
와, 밥 진짜 맛 엄청 달아. 이 쌀이 이렇게 달았나? 밥만 먹어도 맛있어. 와, 나 지금 계속 밥만 먹고 있어. <laughs> 왜 여기에 영양솥밥 하는지 알겠어. 반찬이 필요 없어 진짜. 밥만으로도 너무 맛있어.
무쇠솥밥이니까 맛있을 줄은 알고 있었지만 밥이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이게 무슨 일이고? 남편은 벌써 두 그릇째다. 엄청 위험하다. 탄수화물을 정말 과도하게 섭취하고 있다. 남편 지금 세 그릇째. 정말 이래도 괜찮은 걸까? 반찬이 너무 적었나? 먹을 게 밥밖에 없어서 그런 건가? 괜히 미안해지는 밥상이었다. 속 시원한 설거지 타임. 아이고 쉽다. 아이고 간편해라. 거품이 아주 끝내주는 시간이었다. 평화로운 휴일 아침, 오늘도 우리 집 앞은 공사 중이다. 보아하니 공구리를 치시네. 시멘트 부어지는 소리를 ASMR 삼아 아침을 먹어보겠다. 일단 어제 열일했던 팬은 수납장에 넣어두고 솥밥에 남은 누룽지를 끓여본다.
고소한 누룽지에 김치 한 점 얹어 먹는 맛. 이건 뭐 한국인이라면 못 참지. 무쇠 제품으로 만든 요리는 늘 기본에 충실해서 좋다. 별거 아닌 소박한 메뉴를 빛내주는 능력. 그게 참 대단해서 별거 아닌 내 삶이 빛나는 기분이다.
조금밖에 안 나와서 아쉽다.
설거지를 하며 다음 메뉴를 준비한다. 오늘은 방구석에서 명절의 기분을 내어볼까 한다. 여보야 기대해라. 그동안 밥상에 풀떼기만 올라와서 울적했지? 오늘은 내가 고깃국 끓여준다. 명절에는 전이지. 호박전부터 시작해본다. 사실 무쇠팬은 한번 달궈지면 그 열기가 잘 식지 않아서 전 부치기엔 어려울 거라 생각했다.
까딱 잘못하면 순식간에 타버리니까 무조건 양약불이라 생각했는데 우연히 본 드라마에선 불타는 무쇠팬에 전을 부치고 있었다. 뭐 내가 꼭 드라마를 따라한 건 아니었는데 따라해보니까 전도 잘 부쳐진다는 걸 알았다. 삼색전도 부치고 버섯전도 부치고 두부전도 부치고 동태전도 부치고 가득 쌓인 전을 보니 이제 대충 명절의 분위기가 난다. 뭉근하게 끓여진 소고기 뭇국을 푸고 옆집의 친구를 불렀다. 어떻게 지내냐? 나는 잘 못 지낸다. 너는 주식하지 말아라 하며 서로의 안부를 묻고 이거 무쇠솥 엄청 이쁘지? 이번에 광고 받은 거다? 라며 자랑도 좀 하면서 맛있게 밥을 먹었다. 이렇게 지난 2주간 무쎄 제품을 사용해봤다. 생각보다 제품이 너무 괜찮아서 그릇장에 넣어놓기 바쁘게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다. 예쁜 무쇠가 있는 내 부엌이 볼 때마다 마음에 든다.